학교 졸업하고 취직 준비를 하던 중 한정식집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유명한 한정식 집이었는데 같이 일하던 사장 둘째 아들과 친해졌고 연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손이 빠르고 싹싹한 편이라 사장 부부가 맘에 들어했고 아들이랑 둘이 결혼해서 사업을 물려받으라는 소리를 자주 했어요. 일 년 넘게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 분점을 내겠다며 저와 사장 아들이 함께 분점에서 자리를 잡으면 결혼을 하라더군요. 내 가게라고 생각하면서 온몸 바쳐 일 년을 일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보고 일을 그만두고 나가라는 겁니다.
농담한 걸 가지고 설마 진짜 내 아들이랑 결혼할 생각이었어?
배신당한 아픔은 둘째치고 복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구청에 음식 권산지 위반으로 신고를 했고 바로 영업정지를 당했습니다. 사장이 용서 못한다며 퇴직금도 안 주겠다고 하길래 노동부에 신고도 추가해드렸죠. 결국 받을 돈 다 받고 인연 끊었습니다. 식당은 영업정지 기간 끝나서 다시 오픈하긴 했는데 소문이 나서 망하기 직전이네요.